족발엔 또 소주지. 아유. 엄마, 오늘 족발에 소주 한잔 할까? 당황스럽다. 얘 고등학생이다. <laughs> 너 재정신이야 아. 너? 너 요즘 공부도 안 하고 뭐 하고 돌아다니는 거니? 성적표 나왔지? 가져와봐. 아, 진짜 이거 내가 아주 너 때문에. 아유, 내가 너 이럴 줄 알았어? 당황스럽다. 전교 1등이다. <laughs> 그 공부 잘하면 뭐해? 뭐 엄마 말도 안 듣고 소만 써니까 너 때문에. 음, 그만 좀 그래. 해요 이렇게 화만 내니까 애들이 삐뚤어지는 거 아니야 혼만 낸다고 그게 부모가 아니에요 당황스럽다 얘네 남동생이다 <laughs> 너 빠져 아이고 둘이 똑같아 아주 야 누가 엄마한테 이렇게 대들어 어, 아, 아빠 아, 엄마가 자꾸 나한테 뭐라고만 하잖아 아. 너 엄마가 그냥 뭐라고 하는 거 같아? 너 이거 일기장 뭐야 이거 뭐야 지긋지긋한 집구석 어? 당장 뛰쳐나가고 싶다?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당황스럽다. 이거 내일 기장이다.